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구 탭댄스 컴퍼니입니다.
네, 저는 대구 탭댄스 컴퍼니에서 댄서 역할을 맡고 있는 전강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동 연출과 댄서를 맡고 있는 오혜영이라고 합니다.
드럼 연주를 맡고 있는 전은총입니다.
네, 저희는 어, 서울 이외에 전문 탭댄서나 전문 프로 공연팀이 없을 당시부터 어, 지역에서 탭댄스를 메인으로 한 공연으로 벌써 원년 멤버들을 시작해서 이십 년 차 이 지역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 어, 공연팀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재즈라고 하시면 많이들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는데요. 저희는 오늘 특별히 Singin' in the Rain, 어, 뮤지컬 사십이 번가 혹은 많이 영화로 좋아하시는 라라랜드 같은 관객분들이 귀에 익숙한 곡들로 준비해서요. 재즈를 보다 쉽게 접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어, 탭댄스라는 것은 그 바닥을 두드리, 두, 죄송합니다. 바닥을 두드리면서 소리를 내는 퍼커션 악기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또 춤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것들을 잘 버무려서 눈도 즐겁고 귀도 즐거운 재즈 공연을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저희 예술인들은 물론이고요. 어, 어느 직군이라고 할 것 없이 모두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좌절하고 있기보다는 조금 더 한숨 돌리면서 달려왔던 시간들을 되돌아보고 저희가 또 이런 좋은 공연으로 인해서 저희 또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좀 더 힘을 내고 더 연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감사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laughs>
뽑아주세요.
전.
아, 제 질문은요. 탭댄스를 하면 무릎 관절이 안 아픈가요? 어, 음, 아픕니다. 네, <laughs> 많이 아, 아픈데요. 음, 어떤 바닥과 어떤 신발을 신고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는 음, 칠십, 팔십 대 엄청 나이 많으신 분들에게 엄청나게 권유가 되는 그런 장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음, 음. <laughs>
아픕니다. <laughs>
저희 수강생 중에 큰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계신데요. 그분도 어, 저희한테 배우시면서 이거는 관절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어, 무릎 관절 같은 거는 별로 염려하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질문은 탭댄스의 매력입니다. 어, 드러머로서 생각했을 때의 탭댄스의 매력은 드러머는 그냥 악기로 어떤 리듬을 연주를 하거나 노래를 연주를 한다면 탭댄스는 춤을 추면서 리듬을 만들어 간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그냥 댄스라기, 댄스라고 하기엔 굉장히 특별한 춤이고 어떤 그냥 막 추는 춤이 아니고 어떤 스킬이 또 필요한 그런 댄스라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끝.
웃는 얼굴 아트센터 하시고 너 이렇게 하면 네가 구독을 해. 이렇게 하면 내가 좋아요를 할게. 응.
유튜브 웃는 얼굴 아트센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만. <laughs>